아, 안녕하세요. 오늘 올레길 십육 코스고요. 아, 오늘은 팔월 십일? 십이일? 오늘 팔월 십이일이고, 아, 지금 이제 아침 아홉 시입니다. 근데 날씨가 아주 상당히 좋네요. 어, 아침부터 삼십 도가 넘고, 오늘 후배와 같이 올레길을 돌고 있습니다. 올레길을 돌고 오늘 또 재밌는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약 십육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오늘 또 새로운 또 올레길을 어, 개척하겠습니다.
화이팅!
어, 십육 코스 어, 스탬프로 해서 오늘 하루 시작하겠습니다. 아, 지금 올레길 십육 코스 어, 시작했고요. 아, 지금 열심히 이제 걸어가려고 합니다. 뭐 재미있을 것 같아요, 오늘요. 오늘 또 후배랑 같이 가니까 여기 보시는 것 같이 해안도 멋있고, 어, 오늘 올레길 트레킹 코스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쭉 가다가 어, 이제 산 아니면 뭐 일반 그 내륙으로 들어가는데 뭐 올레길 나름의 또 멋이 있을 것 같고요. 여기 이제 애월이고요. 어, 한번 좀 풍경을 보시면서 이 올레길에 대해서 알았으면 합니다. 올레길 십육 코스, 오, 아침부터 엄청나네. 여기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올레길 십육 코스 시작부터, 어, 애월인데 대단합니다. 이쪽을 해서, 아, 지금 걸어가고 있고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어, 엄청난 장관입니다. 뭐 또 오늘 또 새로운 또 멋이 나왔네요. 이곳을 통해서 이렇게 이런 길을, 어, 올레길을 걸어가고 있습니다. 올레길 십육 코스입니다. 어, 멋지죠?
오늘은 이제 아주 중무장을 했습니다. 지금 태양이 어, 아주 뜨겁네요, 아침부터. 아, 그래서 모자, 선글라스, 아, 그리고 얼굴, 어, 마스크까지 어, 중무장을 해서 지금 걷고 있습니다. 어, 전망이 아주 좋네요. 어, 지금 이거 애월 쪽으로 해서 지금 제주시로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풍경을 계속 이어갈 것 같고, 이제 반 정도 지나가면 시-, 오늘 총 십육 코스 중에 아마 칠 킬로미터 정도는, 칠, 팔 킬로미터 정도는 이렇게 갈 것 같고, 그 다음에 내륙으로 들어갑니다. 이런 바다 풍경도 보고, 또 내륙에 또 제주도의 또 모습도 보고, 이게 올레길의 이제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너무 이런 모습만 보면 또 질리니까요. 어, 재밌는 코스를 통해서, 어, 올레길의 또 맛을, 어, 느껴보겠습니다. 어, 지금 애월 해안도로 쭉 걸어가고 있습니다. 어, 뭐 상당히 이쁘네요. 이쁘고, 어, 걸어가는데 아주 좋습니다. 어, 지금 날씨는 더운데 또 이런 또 해안을, 어, 걸어갈 수 있는 게 참, 어, 살아가면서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지금, 어, 보시는 것 같이 여기 보시면 이렇게, 어, 해안 쪽으로 해서 쭉 걸어가고 있고요. 이게 올레길만의 또, 어, 멋진 코스 같습니다. 지금 일반 분들은 제주도 여행 와도, 어, 이런 길을 걷기가 쉽지 않았을 것 같은데, 어, 또 여기 애월 이 십육 코스 같은 경우는, 어, 초반에 이런 코스로 해서 쭉 이어지고 있습니다. 뭐 가다가 이제 중간에 이제 내륙으로 들어가지, 들어가지만, 어, 그래도 이런 코스를 한번 짧게라도 한번 걸어보시면 정말, 어, 제주도 올레길의, 어, 멋진, 어, 느낌이 또 만족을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분지 쪽 올라가고 있습니다. 지금 뭐 바닥 그 바닷가에서 있다가 또 여기 오니까 또 힘드네요. 뭐 고지는 얼마 안 되는 것 같은데, 하, 뭐 이렇게 천천히 올라가면서 또 올레길을 또 즐겨야죠. 어, 희상아, 오늘, 어, 올레길 처음 돈 소감이 어떤지 한번, 어? 얘기 좀 해줘.
아, 지금 제가 여기 오기 전에 한 두 달 이상을 하루에 그래도 좀 끊어서 돌긴 했는데 십 킬로미터 이상 계속 돌았었거든요. 근데 지금 현재 돈 코스 한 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확실히 산길이 섞여 있으니까 좀 더 힘드네요. 체감적으로. 지금 반 정도 왔는데 체력을 다지지 않으신 분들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체력 많이 기르셔서, 예,
그 오늘 처음이니까. 근데, 어, 일주일이나 아니면, 어, 그 정도 하면은 뭐 기본적으로 체력은 올라오니까.
예, 체력 좀 기르시고 너무 처음에 도전하실 때 무리하지 마시고 도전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지금 열두 시쯤 됐습니다. 열두 시 됐고 아주 덥네요. 덥고
지금 십일 킬로미터째 걷고 있는데 저는 체력이 안 되니까 좀 많이 힘드네요. 우리 정원이 뭐 매일 도니까 뭐 체력이 무한이에요, 무한.
아주 저도 힘든데 뭐 이런 길을 많이 익숙해졌으니까 이 더위도 뭐 익숙해지고 뭐 재밌습니다. 재밌고 옆에 이제 그래도 혼자보다는 같이 걸으니까 또 걷는 또 재미가 있네요. 그리고 뭐
아주 헬스케지게 다이어트 최고인 것 같습니다.
이 더위,
아, 이 십이 킬로미터 사분의 삼 지났습니다. 이제 사분의 일만 더 돌면 됩니다.
뭐 이 더위를 뭐 이게 뚜벅뚜벅 걸으면서 뭐 생각은 없어요. 그냥 걸어야지 뭐 걸어가야지 앞이 또 보이니까 아, 즐겁게 걷고 있습니다. 뭐 이런
이 걸으면서 멍 때리는 거 걸멍이라고 하네, 걸멍? 걸멍 좋네요, 걸멍.
재밌어. <laughs> 근데 더 지금,
걸멍 한번 해보세요, 걸멍. 아무 생각 안 듭니다.
지금 뭐 사람도 없고, 어, 다 조용해요. 아주 조용하고 아주 상쾌합니다. 공기도 좋고. 올레길 오늘 처음, 어, 했는데 애가 퍼졌네요. 날씨 더우니까 애가 역시, 아, 뭐 운동을 해도 더위에는 장사 없습니다.
어.
뭐 코스모스 길을 걷고 있습니다. 지금 멋지죠?
야, 장관입니다 여기. 참 제주도가 멋있어요. 길도 멋있고 이렇게 곳곳에 이제 관광을 할 수 있는 게 많아서 아주 즐겁습니다. 어때요, 희상아?
어우, 예쁘고 너무 멋있어요. 이제 막판 한 삼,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힘내서 오늘 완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이제 보시면, 예.
화이팅!
저 앞에 이제 중간 스탬프가 있습니다. 어, 중간 스탬프에서 어, 큐알코드 찍고요. 이제 마지막까지 시-, 올레길 십육 코스, 예, 열심히 가겠습니다. 지금 우리 이제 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아, 정말 재밌는 올레길입니다. 지금 뭐 서로 지쳐서, 어, 혼자 있을 때보다 둘이 더 지치네요. 근데 또 재밌는 올레길이고, 어, 아주 그냥 멋집니다. 이런 올레길을 계속 걸어야 돼. 이런 올레길도 걸고 이런 트레킹 길도 걸고. 아, 올레길 십육 코스, 어, 다 왔고요. 아, 어제 술도 많이 먹었는데, 아, 아주 재밌게 그리고 정신력으로 왔습니다.
어우, 다리가 풀렸어요. 팥빙수 먹을 거예요, 우리.
<laughs> 그래도 재밌게, 어, 올레길 십육, 십칠 킬로미터 되나요? 십칠 킬로미터 재밌게 왔고요. 아, 오늘 여기까지 하고, 어, 내일 또, 내일은 좀 짧은 코스로 갈 건데 또 즐거운 올레길 되면서 앞으로 많은 분들이 올레길을 통해서 재미난 트레킹이 되었으면, 되었으면 합니다. 아, 제주도 여행 즐겁고요. 마지막 한마디로.
아, 한번 해볼 만한 것 같아요. 여러분 도전 한번 해보세요.